머리가 다 삐쳤어요. 급하게 나와가지고.
보이지 않는 네 생각에 가려진 채
약간 뮤지컬 화장 같지 않나요, 이거? <laughs> 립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.
어둠이 저 달에 한입 삼키면 둘이 만들었던 세계도 더 작아질 텐데 그리움만 꽉 차겠지. 지루한 하루들을 보낸 후 보름 하늘에 뜰 때쯤에 하나라고 떠들고 다닐 때만 해도 너고 나는 다른 의미
왜 댓글이 위로 안 올라갔지? こんにちは. 아, <laughs> 스케줄 있는 줄 알았대.
조각내 기분 더 지나면 서로 돌아오라고도 못해. 난 지금 돈키호테처럼 정처 없이 네 사랑을 꿈꾸네. 난 내 눈만 봐도.
되게 화장 같죠? 근데 제가 약간 피치피치한 걸 좋아했는데 이렇게 화장을 하고 다니진 않아요. 니하오. 음, 머리가 사실 오늘 여기 뒤가 뻗쳤어요. 근데 머리를 자르니까 좋기는 한데 갑자기 길러보고 싶은 거 있죠. 갑자기 그냥 확 길렀다가 갑자기 또 잘랐다가 <laughs> 기르는 과정이 또 되게 고비잖아요. 근데 한번 확 또 길러보고 싶어요. 이렇게 짧으니까 확 엄청 길게.
이게 좀 느려서 궁금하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조금 고민이 마, 많아요. 진짜 이거 진짜 짧지 않아요? 그죠? 노래 들려요? 네, 갑자기 잘랐어요. 네, 저 원래 되게 좋아했어요, 노래. 네, 엄청 오랜만에 다시 전곡을 듣고 있어요. 엄청 들었거든요. 제가 노래 하나에 꽂히면은 계속 그걸 들어요. 조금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좀 단점인 것 같아요. 여러 노래를 좀 많이 들어야 되는데 하나에 딱 꽂히면 그것만 계속 들어요. 무한으로. 진짜. 지금 어, 이제 따뜻한 바람 나온다. 어, 너무 추워, 추웠어요. 엄청 똥그렇죠, 오늘. 이게 댓글이 안 올라가네? 아, 진짜. 근데 그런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하, 노래 하나를 엄청 들으신. 그, 저기 뭐야. 얼굴을 잘 안 보여줬죠, 요즘. 오늘은 보여주려고. <laughs> 쇼챔에서 보셨대요. 그러면 한 일 년은 넘었겠다. 저는 오 분 뒤에 나갈 거예요. 음. 最近在什么？什么？
음, 오늘 아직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못 마셨어요. 이따가 마셔야지. 보고 싶다. 와, 여기 엄청 빛나요. <laughs> 엄청 빛난다. 볼터치도 이 색깔로 했나봐. 근데 제가 오늘 립을 약간 이런 색을 발랐더니 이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립도 한 것처럼. 립도 빛나네, 입술도. 저는 연휴를 다 보냈죠. 이마가 얼굴의 반이라고요? <laughs> 아, 이거 이렇게 됐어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여기도 있어. 모모코. 모모코 곤니치와. 만. 라이브를 자꾸 보내시는데 한번 해볼까요? 음. 어? 근데 이거 아, 근데 제가 곧 나가야 되긴 해, 하거든요. 소통을 하는 게 나을까요? 이거 지금 엄청 많네. 지금 얼굴 보여주려고 켰죠. 잠깐. 근데 길었을 때가 이제 생각이 안 나가지고 궁금해요. 진짜. 근데 금방 또 머리가 자라겠죠? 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볼상이 보이지 않아. 나. <laughs> 너 되게 <laughs> 어? 효과가 사라져, 이렇게 하면. 이렇게 하면 사라져. 저는 이제 곧 나가야 돼요. 제 턱이랑 여기랑 똑같아요. <laughs> 이거 봐. 턱선이랑 똑같아, 여기. 오른쪽. 여기.
아직 안 갈 건데 이 분 남았는데. 나 가라고 하네. 그럼 가야겠다. 가라고 하면 가야겠다. <laughs> 어, 열두 시 노래 나왔네. 이것도 엄청 들었어요. 음, 너무 좋아요. 아, 이거 하트 누르는 것도 있나 보다. 나는 못 누르나? 못 누르네. 음. 안녕. 짜이짠.